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우연한 순간들이 필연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날이 될 것 같아요. 즉흥적인 행동이 예상치 못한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겠죠. 작은 선행으로 큰 칭찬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은 기대했던 수익이 아닐 수 있어 스트레스를 느낄 수 있습니다. 급한 결정은 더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천천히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헤어짐에 대한 걱정이나 두려움은 자신을 괴롭힐 수 있어요. 현재의 사랑에 감사하며 조금의 노력으로 더 풍성한 사랑을 만들어 나가세요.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자신의 일을 직접 처리해야 할 때입니다. 남에게 의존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능력을 믿고 일을 해결해야 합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일을 처리하면 좋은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결정을 망설이고 있다면 나머지는 하늘의 판단으로 맡기고 과감히 도전해보세요. 걱정이 앞선다면 좋은 일도 안 좋은 일로 만들기 쉬워요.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지나친 요구나 화를 표현할 때 예의를 잃지 않았는지 돌아보세요. 사랑은 노력의 결과입니다. 의사소통의 부재는 만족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기대와 노력을 꾸준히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자신의 섬세한 배려가 관계를 더욱 개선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성실하고 차분한 행동은 어디에서나 주목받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대로 나아가면 될 거예요. 금전운은 보증이나 보험을 권유받을 경우 적절히 거절하는 것이 좋아요. 가까운 이에게 인정에 의해 손해를 보는 상황은 피해야 합니다. 자기 손해를 초래하는 행동은 자제하는 것이 중요해요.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지나치게 의지하거나 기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인정하고 상대방에게만 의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두뇌 회전이 빠른 날이에요. 시험이나 준비 중이던 일에서 좋은 성과를 이뤄낼 수 있을 거예요. 목표를 향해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오늘 찾아올 거예요. 금전운은 소비가 많아 잔액이 부족한 날이네요. 조금씩 지출이 늘면 스트레스가 더해질 수 있어요.
아껴 쓰는 습관을 기르고 돈을 사용할 때 상황을 잘 판단하는 것이 중요해요. 애정운은 연인이나 배우자의 주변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조심스러운 태도가 필요해요. 뜻밖의 상처를 주거나 편안함을 잘못 이해해 오해를 일으킬 수 있어요. 때로는 모르게 잘못된 말을 해 기분을 상하게 할 수도 있어요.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기분이 좋은 하루네요. 특히 이성으로부터 도움을 받거나 인정받을 수 있어요. 자신의 능력을 잘 드러낼 수 있는 시기이니 자신감과 자부심이 함께 상승할 것 같아요. 금전운은 재물의 흐름이 유리한 날이니 행운에 기대보세요. 투자나 주식에 대한 조언을 따르면 큰 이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로또 번호를 과감히 선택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애정운은 당신의 사랑이 이미 정점에 이르렀습니다. 결혼을 고려해보세요. 조건이나 성격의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사랑이 있는 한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연인이 없다면 이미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자신에게 기다리면 됩니다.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운이 힘을 보태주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즐거운 날이에요. 당신의 노력에 상응하는 이상의 성과를 기대할 수 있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기회도 생길 거예요. 금전운은 귀인을 만나 투자에 도움을 받게 되면 곧 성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는 초조할 수 있지만 자신감을 갖고 주변의 도움을 받아 좋은 정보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너무 많은 생각을 하지 말고 마음이 이끄는 대로 행동해도 좋아요. 때로는 평소와 다른 모습을 보여도 괜찮아요. 상대방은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받아들일 거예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과거의 일로 인해 현재의 성공에 장애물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사소하게 여겨진 과거의 실수나 타인에게 준 상처가 현재의 문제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문제를 인식하고 빠르게 해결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큰 문제 없이 보통의 날이 될 것으로 예상돼요. 최소한 이전에 얻은 수익의 평균 정도는 기대할 수 있을 거예요.
특별히 좌절하거나 슬퍼할 일은 없을 거예요. 애정운은 오늘은 두 사람의 사랑을 발전시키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다른 이들의 조언을 열렬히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조언으로 연애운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좋은 운이 당신을 찾아오는 날이에요. 목표로 하는 일에 대한 도전이 있었다면 어려움 없이 잘 진행될 것 같아요. 당신의 능력과 노력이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기회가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새로운 투자 기회를 찾아야 할 때입니다. 조금만 노력하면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어요. 안주하기보다는 발전적인 태도를 가지는 게 중요해요. 자신의 생각을 실현하기 위해 상황을 벗어나는 것도 필요할 수 있어요. 애정운은 만약 다툼이 생긴다면 오해가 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사소한 오해가 큰 갈등으로 번질 수 있으므로 침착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화를 내기보다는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양보하는 것은 좋지만 때로는 좋은 기회를 놓치거나 감정이 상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의견을 숨기다가 후회할 수도 있어요. 금전운은 생각하지도 못했던 곳에서 수입원이 생기거나 잊었던 곳에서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금 순환의 숨통이 트이는 하루이니 복권 구매도 좋은 하루입니다. 애정운은 예상치 못한 때와 장소에서 행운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만약 마음이 이끄는 상대를 만나게 된다면 용기를 내어 접근하고 대화를 나눠보세요. 사랑이 당신 곁에 있다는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과거의 일이 오늘의 성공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이군요. 자신의 실수나 남에게 상처를 준 일이 현재의 업무에 방해가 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문제점을 빨리 파악하고 수정해야 합니다. 금전운은 투자나 사업에서의 위기는 종종 새로운 기회를 의미하기도 해요. 이를 기회로 삼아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준비하면 그 힘은 결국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과감한 고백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실패에 대한 걱정을 떨쳐놓고 자신의 진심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보다는 현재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작은 일 하나로도 기분이 좋아지는 날입니다. 사소한 일에서 오는 행복을 느껴보세요. 당신의 노력과 일에 대한 열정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큰 변화보다는 일상적인 하루일 것 같아요. 단순한 일상 속에서도 노력과 성실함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투자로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욕심 없이 차분히 대응하는 것이 좋겠어요. 애정운은 상대방을 마주보고 당신의 반쪽이라는 생각에 행복할 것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을 바라보며 보여주는 사랑에 감사하며 하루하루가 달콤하고 행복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주변에 호재가 가득하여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날이에요. 주변 사람들은 당신의 기분 좋은 에너지를 느끼고 당신 또한 마음이 편안해질 거예요. 금전운은 금전운이 특별히 좋지 않은 하루 같아요. 수입이 있더라도 지출이 많아 저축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지출을 잘 계획하고 계산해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옛 사랑과의 우연한 만남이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그 만남으로 인해 마음이 두근거릴 수 있으며 과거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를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카스트로폴로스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